안녕하세요. 에어클래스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시장 흐름 우리가 빠르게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시장 흐름에 맞게끔 투자 전략을 세워서 오후장 대응을 하고 있죠. 시장은 코스피 코스닥 오늘 일 퍼센트 전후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참 시장이 어려운 게요. 그저께는 급락을 했었고 어제는 급등을 했었고 오늘 다시 급락을 하다 보니까 꼭 하루 오르고 하루 빠지는 시소처럼 시소게임 양상이 계속 나타나고 있고요. 최근에는 가는 섹터만 계속해서 가고 그 순환매가 워낙 빠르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섹터 특징적인 가장 핵심적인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은 해피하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은 완전히 소외되는 완전히 부익부 빈익빈 양극화 장세가 계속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지수는 이천사백에서 오백 갇혀있죠. 그 가운데 지수는 갇혀있지만 어느 정도 종목별로 차별화되는 종목 장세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줄을 잘 서자 하는 부분을 체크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미리 좀 시장 빠지기 전에 좀 일정 부분 챙겨갈 거 지난주부터 챙겨갔다면 이번 주에는 다시 씨 뿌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뭐 반도체 쪽부터 해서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오늘은 다시 한번 에이아이 쪽의 소프트웨어까지 에이아이 쪽은 계속 돌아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이차전지 안에서도 그 전에 양극재, 배터리 셀업체 있었다면 이런 폐배터리 재활용까지 순환매가 돌아가는 가운데 워낙 빠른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빠르게 쫓아갈 수 있는 트레이딩 종목으로 오늘 뭐 새빗켐, 유일에너테크 같은 폐배터리 관련된 종목들을 장 초반에 먼저 말씀드렸고, 그 안에서 시장에서 지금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이수화학도 폐배터리 관련주이기 때문에 관련되어서 오늘 승부주로서 이런 부분을 좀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오늘 좀 밀리고 있죠. 한미반도체가 밀리고 있는데 비단 한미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아이티 전반적으로 그리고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오늘은 좀 차익실현이 나오고 있고요. 그 안에서도 지금 보면 이수페타시스 어제 신고가 나는 모습을 페어 트레이딩 관점에서 한미반도체 전략적으로 좀 임해봤는데 이 친구는 어제 신고가가 나버렸죠. 오늘 시장 빠진 영향과 함께 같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종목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상승하는 종목 지지를 본다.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로서 시장 주도로서 올라왔었고 첫 하락일 때, 즉 올라왔었고 첫 하락일 때는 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차례 정도는 더 사는 것도 고려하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점검을 해봤고요. 시장 흐름 추가적으로 좀 더 체크를 해보죠. 오늘 시장 키워드는 심플하게 희토류, 폐배터리, 그리고 건설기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면요.
폐배터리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현재 시장에서 빠르게 이차전지 안에서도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성일하이텍이 지금 약보합권까지 내려오긴 했지만 뭐 새빗켐을 비롯해서 지금 오늘은 폐, 배터리 관련된 신사업 한다는 아이에스 동서가 대장주로서 무려 십구 퍼센트 뽑아버리고요. 그리고 이와 관련된 종목들의 수혜주 찾기가 계속해서 꾸준히 나타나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은 제가 어제 화목, 화목한 소통에서 소통 방송을 통해서 이쪽은 더블 텐배거까지 노릴 수 있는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관련된 흐름 자체도 여기서 나와버렸죠. 이와 더불어 뭐 인선이엔티, 엠피씨, 그죠? 뭐 이런 다수 종목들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종목들 계속 찾아야 될 것 같고요. 유일에너테크가 재형테크 지분을 갖고 있다. 필요한 플레이어로 성일하이텍과 엠피씨 뭐 이런 종목이 있고, 아, 성일하이텍과 새빗켐 이런 종목이 있고, 대장주가 쉬어갈 때는 상황 보면서 이격 좁히면 사는 것도 고려하겠습니다. 그죠? 이러한 것들도 가능하고, 이쪽은 트레이딩 가능한 영역으로 빠르게 좀 체크를 해드렸죠. 그리고 새빗켐 아침에 바로 점검을 해드린 이후에 브이아이까지 걸렸고 무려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그러다가 윗꼬리 달리고 내려오니까 지금 사 퍼센트. 이게 끝이냐? 진행형이라는 거죠. 키 맞추기 어제 나왔고 오늘 반응 나오고 시초가 시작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바로 체크를 해드렸죠. 체크. 돌파가 나온 거죠. 이러한 폐배터리 쪽이 한쪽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런 건설 기계 쪽, 두산 인프라 코어, 진성티이씨, 현대건설기계, 디와이파워, 두산 바켓 등 관련된 종목들이 또 우크라이나 재건 그리고 지진 관련된 피해 복구 이런 부분으로 같이 모멘텀 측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관련 뉴스를 보면요. 개전 일 년 우크라이나 평화 촉구 결의안 추진. 계속해서 이러한 부분은 작년에도 계속 있어 왔어요. 아직까지 현실화되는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현실화되었고 우리나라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남은 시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시차가 있는데 그러한 부분을 빠르게 선반영을 하면서 지금은 테마성으로 올라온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쪽은. 시장으로 주로 지금 떠오르기에는 좀 약해요. 글로벌 트렌드를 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리고 세 번째, 지금 보시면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희토류 관련된 종목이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중국에서 희토류 수출 금지, 첨단 산업에 필수적으로 지금 쓰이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중국에서는 미중 간의 갈등에서 전략적 자원을 무기화하면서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 제재에 맞불러 오면서 디스플레이, 배터리 피해가 클 수 있다 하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완전히 이쪽을 죽이지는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수출이나 이런 부분이 좀 제한적이면 결국 이런 쪽 수출하고 있는 중국 입장에서도 부담스러울 수 있고, 자원의 전략적 무기화가 사실 이런 것들을 협상카드로 사용하는 부분이지 완전히 이런 부분 자체를 수출을 아예 막아버린다든지 하는 부분 자체는 현실화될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로 간의 이해관계가 너무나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 부분은 정치적인 부분이고요. 자, 오늘은 상승하는 종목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엘지엔솔을 비롯해서 전자와 닉스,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같은 그동안 시장을 이끌어갔었던 이런 기술주, 그 안에서 반도체, 이차전지, 그리고 네이버나 카카오, 카카오페이뱅크 같은 이런 낙폭 과대 플랫폼 관련된 성장주까지 전반적으로 지금 빠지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총 최상단이 이렇게 무너지는 가운데 코스피가 영 점 칠 퍼센트 빠지고 있고요. 포스코 홀딩스 리튬 계속해서 지금 리튬 관련해서 re-rating 되면서 이 점 칠 퍼센트 가장 좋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오늘은 포스코 케미칼 등 좀 쉬어가는 모습이고, 최근에 많이 빠졌던 금융주가 오늘 반발해서 올라오는데 이런 부분은 하루 오르고 하루 빠지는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좀 덩치 덩어리 있게 크게 크게 이렇게 매매할 수 있는 외인과 기관의 이런 포지션 플레이, 그리고 매수도 차익 거래 뭐 하는 용도로서 이런 부분 자체를 좀 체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패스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별반 다르지 않죠. 이차전지, 엘엔에프, 에코프로 쉬어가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관련된 이런 종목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강하게 올라왔었던 뭐 엔터라든지, 그렇죠? 에스엠도 오늘 쉬어가고 있고요. 엔터라든지 뭐 바이오 전반적으로 지금 오늘은 빠지는 모습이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건설기계, 그리고 희토류 관련 이런 미중 간의 갈등 관련된 이런 주요 종목이나 뭐 폐배터리 관련된 이런 종목들 빼고는 시장이 지금은 거의 다 빠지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부진한 흐름 좀 이어가고 있고요. 바스켓으로 사는 거라고 보는 거예요. 이쪽은 외인들을 중심으로 바스켓으로 비차에 들어오는 부분이고, cyclical 사고 있지만 또 언제든지 이렇게 팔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되어서는 올라갈 때 쫓아 사지 말자 하는 부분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고요. China reopening 관련돼서는 시장 대비 선방을 하고 있다. 보시면 작년 십일월, 십이월 달에 가장 강하게 올라왔던 적이 어디죠? 바로 China reopening 관련된 종목이었잖아요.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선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그리고 확실한 숫자가 찍힌다. 그러면서 이제 필수 소비재까지 시장이 빠졌기 때문에 농심, 삼양식품, 오리온 이러한 종목들이 그때 신고가 나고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일월달, 이월달 들어서 에이아이, 로봇, 이차전지 이런 기술주 성장주들이 키맞추기 하면서 올라오니까 기존에 먼저 신고가 갔던 친구들은 지금 쉬어가고 있고, 그 안에서도 뭐 제주항공, 티웨이항공, 그리고 여타 최근에 권리관계 내역이 얽혀있긴 했지만 이런 하이브를 비롯한 메디톡스, 오스템 임플란트 뭐 등등 관련된 대표적인 종목들은 그래도 시장에서 제자리를 지키면서 꾸준히 가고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쉬어갈 때 또 매매할 수 있는 부분 계속 체크를 할 거고요. 제주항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자리 잘 찾아가고 있고요. 꾸준히 제각이 가고 있어요. 티웨이항공도 마찬가지. 기간 조정으로 좀 더 이런 부분이 뻗어나갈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추세 추가적으로 더 꺾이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또 살 수 있는 타이밍 노려봐야죠. 이러한 것들을 계속 체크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쭉 관련된 내용과 최근의 전략, 흐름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오늘은 좀 트레이딩이 가능한 이런 부분, 아침에 시장에서 초기에 빠르게 반응이 나왔을 때 어, 이런 것들도 같이 점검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올려주신 질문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진성티이씨 재건주 쪽으로 상승, 만 삼천 원 부분 익절 비중 줄이는 게 맞는지, 재건주 수주 모멘텀 계속 가는지, 최근에 워낙 순환매가 빠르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챙길 수 있는 것들은 익절하고 챙겨 나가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도 점검을 해드렸다시피 좀 부담스럽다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기간 조정 형태로 이런 부분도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만 삼천 원 부분에서 한 절반 정도 챙겨갈 수 있는 거 챙겨가고 나머지 지켜보는 형태로 하는 부분도 좋을 것 같고요. 상황에 따라서 이런 부분 좀 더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뭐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 뭐 이런 부분이라도 일정 부분 챙겨갈 수 있는 건 챙겨가는 형태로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반도체는 만 사천구백오십 원을 좀 보고 있어요. 지금 무너지는지 여부. 왜냐면 지금 나오고 있는 지수저가 십삼 이평, 즉 추세선이 만 사천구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근데 이런 부분이 흔들린다고 하더라도 한 차례 정도는 전 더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수페타시스가 신고가 났고, 에이아이 쪽에서 오늘 솔트룩스가 이렇게 소프트웨어 쪽에서 오늘 강하게 올라오고, 윗꼬리 달았지만 지금도 팔 퍼센트죠. 이런 것들 보면 순환매거든요. 그러면 첫 조정 강하게 최근에 올라왔다가 첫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때 다 팔아버린다? 저는 오히려 이런 종목들은 상승한 종목은 지지를, 그리고 추세의 상대성으로 그 하이 시간대에서는 역배열 나와 있는 상황에서 또 장기 평선과 또 이제 기존 고점, 제일 위 고점이죠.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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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다시 쳐가는 가운데 돌파 나오게 되면 또 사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부분에서 고점 형성을 하게 되면 돌파 나오게 되면 사는 거죠. 즉 상승하는 종목은 지지를 하락하는 종목 돌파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종목도 계속 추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까지 쭉 전달을 드렸고요. 오늘 시장 좀 쉬어가는 가운데 주말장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종목장 양상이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미리 좀 우리가 현금 챙겨놨던 거 이런 부분에서 또 빠졌을 때 추가적으로 살 수 있는 것들도 계속 오후장 고려를 해나가고요. 또 승부주를 통해서 이런 부분도 전달을 드리지만 또 단기간에 또 트레이딩 가능한 이런 친구들도 빠르게 또 전달을 드려볼 테니까요. 참고하시고 매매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 기운 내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또 화이팅입니다.